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일 날씨는 더울 것 같군 이라는 표현에 대해 배워봅시다. 먼저 불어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Il paraît qu'il va faire chaud demain. 아직 불어 철자를 잘못 읽는 분들을 위해 한글 발음 기호를 준비해 봤어요. 다시 읽어 볼까요? Il paraît qu'il va faire chaud demain. 오늘 중점적으로 배울 표현은 Il paraît que 뭐모인듯 보이다라는 뜻입니다. 일빠갈 끝 어쩌고 저쩌고라고 말을 하게 되면 뭐뭐인듯 보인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그 뒤에는 세 가지 시제가 모두 올수 있습니다. 현재, 과거, 미래죠. 각각 어, 한번 동시에 읽어볼까요? 일빠갈 끝, papa achète un aspirateur. Un aspirateur는 어 청소기예요 진공 청소기죠. 그 다음에 아쉬 때는 무엇 을 사다의 3인칭 단수형입니다. 그래서 일 박에 그 박박 아쉬했다 스피가죠. 아빠가 진공 청소기 하나를 사는 것처럼 보여요. 이런 말입니다. 과거로 말해볼까요? 일 박에 그 박박 아아쉬했다 스피가죠. 아빠가 진공 청소기를 샀던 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산 거예요. 그거를 지금 제가 짐작하는 거죠. 다음으로 Il para que papa va acheter un aspirateur. 어, Aller plus 동사원형이니까 미래형이죠. Va acheter un aspirateur. 징공청소기죠 그래서 어, 아빠가 미래에 진공청소기를 살것 같다는 것을 제가 현재 추측하는 겁니다. Il para que papa va acheter un aspirateur. Il parae que 다음에 또세 가지 시제를 넣어서 말해 볼까요? Il p a r a e qu'il pleut aujourd'hui. pleut는 비가 내리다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 비가 내리는 것처럼 보여 지금 추측하는 거예요. Il p a r a e qu'il pleut aujourd'hui. 그 다음에 avoir plus pp니까 i i 어 과거형이죠. Il p a r a î qu'il a plu hier. Il p a r a î qu'il a plu hier. pleuvra 어, 앞으로 과거를 했을 때는 avoir plus voir qu입니다. 마지막으로 il paraît qu'il va pleuvoir demain. 내일 비가 내릴 것 같아. Il paraît qu'il va pleuvoir demain. 그리고 오늘 배운 것도 해 볼까요? Il paraît qu'il fait chaud aujourd'hui. 오늘 날씨가 더운 것 같아. 혹은 날씨가 좋은 것 같아. Il paraît qu'il a fait chaud hier. 어제 날씨가 좋았던 것 같아요. 날씨가 더웠던 것 같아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il paraît qu'il va faire chaud demain. 내일 날씨가 더울 것 같아요. 입 오늘은 일파라이크 현재, 과거, 미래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